레포데 방송을 보시는 분들과 함께, 레포데 방송을 느끼시는 분들과 함께, 레포데 방송을 진짜로 진정 사랑하는 분들과 함께 새로운 맵 바로 다시 한 번 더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 모드고요. one coin으로 한 번만에 깨기. 저희는 다 프로분들이기 때문에 그 실력을 어, 지금 막 갓 시작한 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로 레포데와 함께합니다. 소문에 의하면 지금 저희 여성 팬분들 중에서 어, 애기님 있잖아요. 애기님. 이분이 진짜 이쁜 분인데 이분도 지금 컴퓨터 사가지고 저랑 같이 레포데 하고 싶다고 지금 막 견적 짜고는 중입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애기야, 맞지? 어, 이분 목소리 한번 들어보면요, 여러분들 다 녹을 겁니다. 목소리 하면은 이 애기죠. 한번 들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레포데와 함께합니다.
잘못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뭐라고요?
애기님 분명 제 팬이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아까. 예, 지금 착각하시는 것 같아요, 슈셍.
자, 카젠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뭐죠? <laughs> 도끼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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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내꺼.
자, 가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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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내꺼, 도끼 내꺼. 도끼가 나랑 더 가깝거든. 더 가깝거든, 도끼랑.
아,
<laughs>
아, 삽이라도 들어야지. 아우, 삽.
뚜루뚜뚜루뚜. <laughs> 삽은 군대에서 많이 들었습니다.
아우, 삽.
저는 삽은 마스터했죠, 이제. 아유. 괜찮습니다. 대기합니다. 군대에서 제가 삽을 얼마나 잘 썼냐면요, 삽에다가 주기까지 할 정도로 제 개인 삽이 있을 정도로 많이 했습니다. 예? 아무리 군생활 하면서 삽에 주기, 주기 하는, 네, 그런 군대는 없었죠. 네. 네, 자, 그렇게 했습니다.
탱크, 탱크, 탱크!
뒤로 백, 뒤로 백, 뒤로 백, 뒤로 백, 뒤로 백, 뒤로 백, 뒤로 백,
탱크!
오,
뒤로 백, 뒤로 백,
혹시
할렐루야.
뒤로 백, 뒤로 백.
공병이었나요?
할렐루야, 아멘.
네. 아니요. 일반 육군이었어요.
<laughs>
일반 육군이었습니다. 근데 일반 육군하고 공병하고 뭐, 뭔 상관이야?
나 링 뭐지?
가겠습니다.
삽을 총, 나의 총처럼.
네. 아이, 뭔 소리입니까? 가겠습니다.
와, 사과 싸웠어요?
뭐라고요? 그 발음, 그 발음 제대로 해주세요.
아니에요?
그 발음 제대로 못하면 저, 저, 저 영정 먹습니다. 발음 제대로 해주세요, 지금 일본어. 어, 발음 지금 순간 지금 막, 너무, 지금 막 큰일 날 뻔했어, 지금. 알겠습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까지만 하고 갈게요. 팔까지 하면은 뭔가 불안해. 어, 뭐야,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설마 이거, 경찰차 설마 이거 아니겠지?
형, 안녕히 계세요. 우리 갈게요.
현재 여러분들 개 같은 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laughs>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
형, 나밖에 없죠?
네.
내가 가고 있어요. 조금만 기다려요.
웃기지 마세요. 네가 그 말을 해놓고 네가 또 그 말하면 또 뭐 안 부끄럽습니까, 지금?
내 발소리가 들리시나요? 내 발소리가 들려요, 지금?
어이가 없네, 진짜. 아, 큰일 났다. 골리 군대 갔다 와서, 아까 뭐야, 칼처럼 똑같이 변하는 거 아니야? 아.
아, 뭔 소리예요?
간다!
가겠습니다.
내가 부끄러워요, 고릴님?
왜냐하면 군대 갔다 오면은 <laughs>
내가 부끄러워? 뭐지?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요.
자, 가겠습니다.
이거 해명 부탁드립니다.
네, 가겠습니다.
내, 내가 부끄러운가요, 고릴링?
자, 가겠습니다.
아니에요.
부끄러운가 보네요. 부끄러우니까 지금 카지 얘기를 하니까 엄청 기분 나빠하는데 지금?
알겠어요.
에이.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 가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은 참 좋네요. 좋은 분들과 함께 합니다.
알겠어요.
<laughs> 아, 좋네요. 좋습니다. 콩수님 지금 방송 보고 있죠? 콩수님 손? 콩수님 손 방송 보고 있나요? 콩 나갔나?
뭐야?
아이씨.
콩수님 나갔나 안 나갔나 모르겠네. 콩수님 손 감사합니다.
부모아, 부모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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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감사합니다.
짜자, 뭐야, 짜자, 뭐야, 짜자, 뭐야.
잠깐 여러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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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마시고, 여러분들 가지 마시고.
걸렸어, 걸렸어, 뒤에 걸렸어, 뒤에 걸렸어!
나 장전, 나 장전 중, 나 장전 중.
제이의 김카제!
아, 나 장전, 아, 장전하고 있는데.
고릴링 걸렸어!
아, 개같으네 이거 정말. 자, 여기서 여러분들.
내가 가고 있어, 제이의 김카제 고릴링.
자, 여기서 여러분들. 자, 특전 뭐 이렇게 특전.
뭐야? 일로 가?
레포데에서 Easter egg가 있습니다. Easter egg가 뭐냐면요, 숨겨진 장소를 말한 건데요. 접근 무기로 오십 방 이상을 때리면 황금, 황금 무기가 나온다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뭔가 문 열릴 것 같지 않죠?
아, 여기 좀비 많이 와, 여기.
그쵸, 여러분들? 뭔가 문이 열릴 것 같지 않죠?
어, 저기 왜 이렇게 많아?
그쵸? 이게 문 열린 것 같지 않죠, 여러분들?
이렇게 많아? 아, 언놈이야!
자, 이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가겠습니다.
여기 어떻게 가?
오십 방 이상 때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걸려. 아유, 죽었다.
봤습니까, 여러분들? 봤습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아니, 저기 수, <laughs>
여기서, 여기서 이게 바로 황금 곡괭이죠, 여러분들. 봤나요? 제 고릴님이 지금 도전과제 저 때문에 깬 겁니다. 봤습니까?
아니, 저기, 그,
필요 없는데.
네, 말씀하세요. 네, 마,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근데 고릴님 왜 죽었어요?
형이, 형, 형 때문에 죽었잖아요.
아니, 왜 저 때문에 죽어요?
<laughs>
아니, 왜 저 때문에 죽어요? 어이가 없네? 왜, 왜, 왜 저 때문에 죽죠? 어이가 없네.
아니, 형이 그거, 아니, 형이 그거 도끼로 문짝, 문짝 두드릴 때 죽었잖아요.
아니, 그 님들은 왜 안 살렸어요?
고릴링.
사랑해, 안 사랑해? 사랑해, 안 사랑해? 사랑해, 안 사랑해? 말 안 해?
사랑해요.
말 안 해?
사기.
사랑해, 사랑해. 빨리 사랑해. 사랑해.
<laughs>
짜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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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져.
아, 진짜.
뚜루뚜루뚜뚜루뚜루뚜루뚜루뚜. 지금 고릴님이 왔다 갔다 하는 그 테러를 보여주고 있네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나만 버플링이냐?
오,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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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프 없습니다. 버프 없습니다.
어, 내,
화질 내리세요. 화질. 화질 내리면 돼요.
자, 여기까지 오세요.
아, 정말.
오, 위치가.
여기까지 오세요. 여기까지 오세요. 여기까지 오세요. 여기까지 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 와주셔서 나는 날중님 안녕하세요. 괜찮으세요?
그래?
괜찮으세요? 나는 날중님 안녕하세요. 네. 아, 왜 웃죠?
여기 아드?
왜 웃으십니까, 일본어? 왜 웃죠? 뭔가 좀 기분이 뭔가 좀 새콤달콤했습니다, 방금 전에.
그냥이요.
제이의 김카제 고릴님 내가 살려주러 가고 있어.
새콤달콤하다고요?
자, 내가 먼저 왔거든요? 내가 먼저 왔거든요?
새콤달콤?
제이의 김카제 고릴님 내가 살려주러 왔어.
어이가 없네, 진짜.
고마워요.
야, 이러, 이렇게 또 편, 이렇게 또 편을 만든다고?
무슨 편이에요.
자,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빨리 누르고 오세요. 누르고 와주세요, 고객님들.
아, 밀치지 마!
누르고 와주세요. 누르고 와주세요.
누구야?
아, 자꾸 밀쳐서 두 명이, 아유, 두 명이 날 밀치네.
자, 감사합니다. 누구야, 정말. 진짜. 누구야, 정말.
누구야?
매너가 없네요.
이거 누굴까요?
매너가 없네요, 진짜. 매, 매너가 없네요.
누구야?
어, 매너가 없어, 매너가 없어.
두 명이 날 밀쳤어.
어? 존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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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재. 아, 지금, 지금 못 해드려요. 미안해요. 네, 나는 날둥님. 네, 지금 못 해드려요. 미안해요. 네, 지금 너무 지금 막, 지금 급박해가지고, 왜, 왜 또 웃죠? 일본어? 왜 또 웃죠?
제가 원래 웃는 거 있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은 나는 날둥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아, 좀 약간 민망하지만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웃지 마세요. 웃지 마세요. 웃지 마세요. 네.
아,
자, 앞에 나가세요. 앞에 나가세요. 앞에 나가세요. 앞에 나가세요.
오,
아니, 치료해줄 거면 치료해주던가. 어, 왜 해주다 말다가. 너 나랑 밀당 아니, 너? 어이가 없네.
저 밀친 거다, 그냥?
나는 날둥님 안녕하세요.
잡힐까봐?
잘 가세요. 알겠습니다. 어, 조심, 조심. 아이구야, 아이구야, 아이구야. 아, 나 누웠어. 아, 진짜 정말. 아니, 백업을 이렇게 하니까 내가 눕는 거 아니야.
어?
내가 잡으라 그랬잖아요. 예? 아, 나는 날둥님은 이거, 이거 보고 배우시면 안 돼요.
아이고.
알겠죠? 안 됩니다. 나는 날둥님 알겠죠, 여러분들? 보고 배우시면 안 돼요. 아, 정말 개같은 이거 진짜. 견자입니다. 대기합니다.
음.
네, 와리님 맞습니다. 맞는 말만 하시네요. 자, 가세요. 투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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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입. 왼쪽 내려갑니다. 지금 가운데 안 가요? 가운데? 가운데 안 가십니까? 가운데 안 가요? 오호, 가운데 가시죠.
가요, 가요, 가운데 가요.
오호, 가운데 안 가십니까? 오호. 자, 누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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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good job. 좋습니다. 자, 여러분 춥죠? 여러분 안 추우세요?
아니, 안 추워요.
여러분 안 추우세요?
안 추워, 안 추워. 안 추워요.
추운 것 같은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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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추워.
안 추우세요?
안 추워, 안 추워, 안 추워, 안 추워, 안 추워.
뚜뚜루뚜루뚜 뚜루뚜루뚜 가겠습니다.
아, 지금 우리한테 불 지른 거야, 지금?
아, 나 불 질렀어. 아, 방어.
아닙니다.
불 질렀어?
불지르다니 앞에다가 불 지르는 거지 않습니까? 김카제님 이렇게 또 몰아간다고요? 김카제님? 어이가 없네 정말.
골림 앞에 불 질러주세요. 슈슈 형 들어올 것 같은데 못 들어오게 불 질러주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좋았다.
잠깐만요.
따뜻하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이고, 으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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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구.
따뜻하다.
나 왜 총 이거야?
따뜻하다.
나 왜 총 이거야? 아, 미친.
봐봐, 왜 이렇게 빨리 앞에다 까, 이씨.
따뜻하다.
전 안 깠거든요. 누가 깠을까요? 골림이 깠을까요?
따뜻하다.
아,
누가 깠을까요? 그렇게 내, 그렇게 내가 말했죠. 기름 던지는 거나 화병 던지는 건 내가 고수입니다. 알겠습니까? 던지는 건 기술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에? 정말 치료해줄까요? 야, 웬일이야. 이미지 관리, 야. 그럼 감사합니다.
웬일이라니요.
네, 감사합니다.
와, 진짜.
나는 나중입니다. 안녕히 가세요. 가겠습니다. 자, 그거 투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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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입. 자, 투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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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입.
탱크 뜨면 길길이 똥구멍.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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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팔아. 나, 가요, 가요, 가.
어, 뭐야?
아이고, 저런, 이런, 요런, 그런, 저런, 이런, 요런. 견제, 견제, 견제.
아, 쏘지 마!
사랑합니다, 고객님. 견제, 대기.
Let's go.
가세요, 가세요. 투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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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입.
뭐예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아, 아파, 아파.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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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고요? 난 안 아파요.
어, 나 죽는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 고, 고.
왜?
아니에요.
일본어 막어.
싫어?
아니에요.
아니, 어, 안 해도 되는데?
아까 전에 일본어가 여러분들 저 고백할 거 있어요.
막어, 막어.
아까 전에 일본어가 내 방송 영정 먹을 뻔했어요. 오늘 그거 일기 쓰겠습니다. 개 같으냐.
아니, 영정이라뇨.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영종이죠. 그거 그 단어 그, 그거 쓰면 안 됩니다. 그거 사로 시작되는 그거. 에? 어휴, 정말 진짜.
타요?
더 이상 말하지 마십시오.
타?
더 이상 말하지 마십시오.
웨이브? 짜져, 짜져졌다, 짜져.
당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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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세요.
타?
빨리 오세요.
그 사절 시작하면.
자, 시끄러워! 가겠습니다. 문제 없어요. 문제 없어요. 문제 없어요, 여러분들.
근데,
아, 근데 고릴님은 인터넷 바꾸셔야 돼, 진짜. 왜 맨날 왜 그래, 맨날 맨날 그냥.
어, 내가 어떻게 알아요?
진짜 왜 그래, 진짜.
오, 짜절.
뭐 인터넷이 사춘기예요?
아, 몰라요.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아, 뭐야, 이거.
이걸 또 맞네요, 일본어.
아이.
아유, 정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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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가겠습니다. 아유, 아유, 정말, 으유. 가겠습니다.
아, 예, 클래스
뚜루뚜.
어어.
보이십니까? 피 백 퍼센트?
어어어.
<laughs> 좋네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하.
좋네요. 기분이 정말 최고예요.
일본어 참지 마!
자, 좋습니다. 현재 여러분, 현재 여러분들은요,
찾지 마.
헐.
자, 어, <laughs> 참는 일, 참을 인과 함께 하겠습니다.
참지 마요.
일본어 참지 마. 너희 분노를 표출해. 넌 할 수 있어.
음.
왜 렉 걸리는 거 같지?
자, 현재 여러분 레포데 방송과 함께합니다. 근데 지금 많은 분들이 보고 있는데 왜 채팅창에는 한마디도 없으시나요, 여러분들? 이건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자, 파이프는 자, 골림 먼저 가겠습니다.
빛이 다 어디 갔대?
자, 파이프 대기 골림. 자, 파이프 대기 원, 투, 고! 던지세요.
슈시아 형이 두 개 먹었어.
웃기지 마세요. 하나 먹었거든요? 멍충아. 지금 제 피를 보세요. 뭘 두 개 먹었습니까? 지금 김카제가 피, 피 두 개 먹었네, 제. 아니지. 피 백 되려면 제 피 세 개 먹었네요.
이거 킷 세 개 먹어도 백 안 되거든요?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빨리 오세요.
빛이 어디로 다 사라졌을까?
빨리 오세요. 너무 느리십니다, 다들.
한 대도 안 맞았다는 증거죠.
빨리 오세요. 웃기지 마세요. 제가 이따 팀킬 할 거거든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그러면 피가 백 될 정도로 아까 전에 그러면 골림이 안 살린 게 그 이유였네요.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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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피를 아끼시려고.
아!
에?
아!
맞네요. 에? 그러시면 안 됩니다.
형, 다시 보기 봐보면 형 때문에 고릴리 못 살렸어요.
자, 레프드와 함께 하겠습니다.
맞아요.
자, 레프드 함께 하겠습니다.
형님, 형이 그거 자꾸 문짝에다가
레프드 함께 하겠습니다. 네, 하겠습니다.
아, 여기 귀신 있네.
칼질하고 싶어가지고.
레프드와 함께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여기 엠 육십.
자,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저희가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알겠습니까? 자, 좋습니다. 어우, 지금 다들 팬닉 하셔가지고 내가 지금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오늘 왠지 왜 이렇게 치맥이 땡기지?
아픈 사람이 무슨 치맥이에요.
아, 아니, 나 뭐 환자 취급하고 있네, 진짜 얘는.
어?
아니, 아프면 치킨 먹으면 안 됩니까?
안 돼요.
왜 안 돼요? 잠깐, 그러고 보니까 카지가 나한테 치킨 선물해 준 게 한 번도 없죠? 음, 알겠습니다.
갑자기요?
알겠습니다.
갑자기요?
네, 원래 인생은 갑자기죠. 레프드와 함께합니다.
총 있나?
아, 치킨보다 비싼 거 드렸는데?
뚜루뚜루 뚜루뚜루. 자, 레프드 함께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네.
<laughs>
나도, 나도 나한테 줬거든요? 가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저도 치킨보다 비싼 거 드렸는데.
네, 웃기지 마세요.
이거 뭐예요?
가겠습니다.
비싼 게 뭐야?
자, 빨리 오세요.
어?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그런 게 있어. 넌 아직 몰라도 돼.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이거 뭘까?
네네, 빨리 오세요. 여기서는 에케가 좋아요.
비싼 거.
저 에케가 좋을 것 같아요. 갑니다.
일본어 넌 아직 몰라도 돼.
감사합니다.
아니, 알고 싶어요.
안 돼, 아직.
일부러 군대 갔다 알 수 있어요.
어, 깜짝아.
존재합니다. 존재합니다. 대기합니다.
아니, 알아도 될 것 같아요.
안 돼, 아직 일본어.
뒤에 smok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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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oker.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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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고맙지? 고맙지? 응?
음.
고맙지?
고마워요, 고릴님.
네, 고마워요.
아이, 개 같은 년, 개 같은 년. 내려갔구만. 아유, 내려갔는데, 씨. 지금 내가 백업했잖아, 지금.
아, 왜 백업 안 해주시죠?
방금 백업하라 지금 밀치 있잖아요, 지금 내가.
와, 방금 뒤 돌았는데 안 밀쳐주시고 고통하는 거 뒤 눈 똑똑 쳤거든요?
어이가 없네, 지금. 와, 이렇게 또 몰아간다고요?
뽀마, 뽀마, 뽀마,
애기야,
방금?
뽀마.
애기야, 나 지금 카제가 자꾸 나 뭐라 해. 쟤 혼내줘, 빨리.
애기님, 제 팬이에요.
과연?
미치겠네. 미치겠네, 정말.
과연?
<laughs>
미치겠네, 진짜. 웃는 거 봐. 미쳐버리겠네, 진짜. 어? 그분 어디 갔어? 그분 어디 갔어? 나는 나중님 어디 갔어? 어디 갔어?
<laughs>
아, 나왔구나. 개, 개 같은. 가겠어요, 여러분들.
짜키, 짜키.
끝에 있다가 당합니다, 스모커한테. 끝에 있지 마세요, 웬만하면. 화병 없나, 화병? 여기서 화병이 진리인데.
쪼키, 쪼키. 쪼키, 쪼키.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조금?
애기가, 애기가 음식도 잘하고요. 그 카페, 카페 그, 그 총, 총, 그 총괄 하시는 분이에요. 네. 그래서, 네, 그래가지고 제가 맛있게 커피를 먹었죠.
그거 봤어요, 영상. 봤어요, 봤어요.
하, 아직도 그 커피 맛이, 아, 좋습니다.
그게 애기님 사주신 건가요?
네. 사준 게 아니고 저한테 만들어주신 거예요.
오. 어.
김래인처럼 저한테 이렇게 선물을. 아, 정말 진짜 감회가 새롭죠.
어, 뿜어.
괜찮으세요? 대기하세요. 대기하세요. 내가 그맛 보고 내가 진짜 내가 깜짝 놀랐잖아, 내가.
탱크.
좋습니다.
헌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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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터.
견제합니다.
오, 리겐.
만약에 그거를 판다고 하면은 전 재구매 의사가 있습니다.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있어요.
탱크 어딨죠?
쪽 밑에 왼쪽.
아래 있습니다. 아래, 아래 있습니다. 이럴 땐 에케가 좋죠.
갈게요. 따라가.
그렇지, 에케가 이럴 땐 갑이지. 이거 봐, 이거 봐.
잘 가.
금방 주잖아. 역시 에케. 와, 에케는 어느 게임이나 에케가 정말 delay, 딜 양은 정말 최고죠. 하... 자, 이제 기름 부어야 됩니다. 다시 샷, 뭐, 샷건 아니면은 스나 드세요. 자, 가겠습니다. 제가, 제가 내려가던가 할 것 같은데? 저쪽 볼게요.
제가 내려가고 있어요.
아, 이쪽 차. 차 쪽에 있는 거.
맨 밑으로. 아, 네.
몰라. 자, 고고고고고고고고. 뒤 준비, 뒤 준비, 골린 뒤 준비. 나이스. 좋습니다. 얘 뭐야, 얘는. 얘는 뭔데, 얘는.
어, smoker, smoker 소리 났어요, smoker.
어? 내가 감, 내가 감, 내가 감, 내가 감.
Smoker 소리가 났어요.
아, 또 중요한 순간 또 장전하고 있네.
스모커.
어디, 어디, 어디.
아, 못 잡았어, smoker.
나 지금 가고 있는데, 나 지금 가고 있는데, 지금 가고 있는데.
아, 안 떨어지.
아, 좀 왔는데.
Nice, good.
헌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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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터까지. 어딨어?
헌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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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라라라, 걸렸다, 걸렸어, 살려줘.
헌터 있어, 헌터 있어. 네, 감사합니다. 현재 여러분들은 더빙러. 네, 일본어 함께 하겠습니다.
오, 안 돼. 아이고.
자, 커피 보내줘요.
아, 총알.
싫어. 만나서 주세요. 만나서 주세요.
괜찮아,
갑니다. 제가 five, three, one, two.
저기 누웠어요. 둘 누웠어요, 둘 누웠어요.
하나 깠습니다. 하나 깠습니다.
가고 있어.
하나 깠어요. 하나 깠습니다. 하나 깠습니다. 하나, one, two.
살려줘요.
오케이.
살려줘요.
뭐야, 누구 불 질렀는데?
짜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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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키.
내가 지름, 내가 지름, 내가 지름, 내가 지름.
뭐야?
짧게 온다, 짧게 온다, 짧게 온다.
아, 젠장. 파이프 하나 까주세요, 파이프.
뭐 둘이 좋은 사이인가?
파이프 하나 까주세요, 님들. 아, 조끼 있다, 조끼, 조끼 있다.
어디 불났는데?
어, 나 죽는다.
아, 다들 왜 파이프를 안 까요?
살려줘.
파이프 좀 까달라니까?
빨리 깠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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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깠어요.
빨 깠어요.
아, 이거 좀비 왜 이렇게 많아, 이게. 카질 못하겠네.
형 그냥 피 드세요, 피 드세요 그냥. 제가 어머 해드릴게요.
자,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 좀비 둘, 좀비 둘. 그렇지. 좋습니다. 좋습니다. 저 등대에 있는데, 저, 저 안 모았어.
뭐 위에 거 아직 안 내렸네?
저 위에 거, 저, 저 위에 거 왜 안 모았죠? 위에 거도 위에도 있는데? 좀비를 망하게 화드 one two go!
헌터 있어요 근처에. 헌터 형 뒤에 헌터.
아, 좀비.
어,
왜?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아, 잘못 질렀다. 아이고, 김 싸버렸다.
뚜루뚜루 뚜뚜루뚜루뚜루 가겠습니다.
어, 기름 없는데.
아이고, 김 싸버렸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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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에따 먹어라.
뭐 기름 싸버렸어?
오다 주웠다.
예, 하나 싸버렸어요.
에따, 에따 먹어라?
따 뚜루뚜루 뚜뚜뚜루뚜루.
기름 싸버렸어.
그거 없이 나?
하나 밑에 있어요. 갖고 와야 돼, 갖고 와야 돼.
에이, 뭘 두고 봐요. 사랑하는 고릴과 함께 하고 있는데.
으, 으.
괜찮아요. 우액하세요. 나는 따뜻한 마음으로 내가 내 마음속으로 봐줄 테니까.
아, 따가, 이씨.
뚜루뚜루뚜루 뚜루뚜루뚜루.
아, 괜히, 아, 괜히 줬다, 진짜.
아이, 뭘, 에이, 뭘 계셔.
<laughs>
어? 이렇게. 잠깐, 뭐야?
뭐, 어?
뭐야? 잠깐만, 기름통 왜 또 저기 있냐?
이번에 개, 이번에 계단에 있어.
예.
아니, 기름통 저거 안 옮겼어요? <laughs> 저, 저 뭐야, 이게?
하나 터트렸어요, 제가 실수로.
아니, 터뜨려서 한 개, 한 개 터뜨렸어.
터트렸어요, 터트렸어.
이런, 그럴 수 있어요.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짜키, 짜키, 짜키.
하나 더 있죠?
이제 짜키.
야, 일본은 계단에 있어달라니까 가버렸냐?
왜? 하나 들고 가면 되죠?
야, 그냥 서로 빼고 가게 기다려달라니까 가버렸네?
자, 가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아니, 하나 들고 가면 되죠?
자, 가겠습니다.
있어가지고.
자, 가겠습니다.
라, last, last, last.
가우스, 가우스, 가우스.
자, 가겠습니다. 하나 어딨죠? 하나 어디 간 거야? 하나 볼 수가 없어. 하나 어디 간 거야? 어, 잠깐만, 어딨어, 어딨어? 어머, 잠깐만. 아니, 저, 잠깐만, 잠깐만. 사랑합니다, 고객님. 사랑합니다. 그렇지. 아니, 난, 난 레포데 불만이 뭐냐면, 항상 총 장전하고 있을 때 특종들이 오더라.
쪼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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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키.
왜 그래? 이게 너무한 거 아닙니까? 장전하고 있을 때 와, 자꾸.
타이밍 죽여, 아주.
어, 저 장전할 때 와, 애들이.
타이밍 죽이지.
왜 장전을 해요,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내 마음의 장전.
<laughs> 에?
왜 전직을 다 돈,
가겠습니다. 어? 어? 이거를 이렇게? 아니, 정말.
헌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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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헌터.
내가 막음, 내가 막음, 내가 막음, 내가 막음, 내가 막음.
위에, 위에 올라왔다, 위에 올라왔다, 위에 올라왔다.
어, 뭐야? 와, 씨.
또 왜, 또 왜, 또 왜?
탱크.
아, 정말. 어, 잠깐만, 일어나라! 가겠습니다.
왜?
아, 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자, 가요, 가요, 가요.
아니, 저건 방금, 저거는 방금 저거 똑바로 말하신 것 같은데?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
아, 내가 귀가 이상한가?
너, 니가 귀에서, 너, 너 이비인후과 가봐. 너, 너 요즘 환청 들리니?
아, 귀가 이상한가 보네.
너 좀 환청 들려? 왜 그래?
왜 여기다 소리 지르시는 거지?
어, 너무 잘 들려요, 환청.
괜찮습니다. 대기합니다.
탱크 아직 밑에 있는데?
좋습니다.
아직 안 올라왔는데.
좋습니다. 쓰담, 쓰담.
왜?
가겠습니다. 격려의 의미예요.
응? 아, 누구야?
격려의 의미예요. 격려, 나라고 임마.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맞지 마세요. 맞지 마세요. 맞지 마세요. 맞지 마세요. 맞지 마세요. 코코씨님 안녕하세요. 맞지 마세요. 맞지 마세요. 맞지 마세요. 맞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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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았어. 아, 저걸 맞네요.
우와! 총 쏘지마, 총 쏘지마, 총 쏘지마, 총 쏘지마!
아, 저걸 맞네요. 그러시면 되겠습니까?
아이, 오, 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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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되겠습니까? 어?
와.
에케 주세요. 에케. 왜 이렇게 안 들어요?
몸을 꺾어버리네.
에케. 에케 주세요. 에케. 어우, nice good job.
어, 죽어, 죽었다, 죽었어, 죽었어.
좋습니다. 저 좀비 웨이브인가요?
아, 나.
좀비 웨이브? 좀비 웨이브인가요?
네. 스모커 나왔어요.
가겠습니다. 대기합니다, 여러분들. 충분히 잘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역시 우리 멤버들은 최고네요. 음. 자, 대기. 내가 죽였죠? 흥.
와, 이게 막탄가요? 이게 말로 만들건?
웃기지 마세요. 웃기지 마세요. 내가 머리 정, 내가 정확히 뗐기 때문에 죽은 겁니다.
강양했는데, 이제 뺏긴 거죠.
알겠습니까?
<laughs>
흥.
다 때려놓고 뺏기기.
어디 있는 거야?
이거 말로 만들다 킬딸이었나요, 방금 그게?
아래 있는데? 웃기지 마세요. 웃기지 마세요.
네, 맞아요.
이,
<laughs>
헌터.
이분들 배틀그라운드 줄 아나.
헌터 왼쪽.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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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좋아요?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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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아, 좋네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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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안녕?
스모커, 스모커.
컷!
좀비가 생각보다 많이 안 오는데?
짜키, 짜키.
왜 이렇게 안 오죠?
이제 곧 탱크 두 마리 올 거라서
오케이. 자, 대기, 대기.
제가 오지 말라 그랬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네가 치트 썼구나?
조키, 조키, 조키!
자, 좋습니다.
어디지?
좋습니다. 대기합니다. 대기합니다. 어디 있는 거죠, 지금?
소리 났는데?
짜키 왼쪽 뒤.
오, 이 번, 삼 번, 사
어, 여기 있네요.
아, 여기 있네.
네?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아, 여기 있네.
일본어?
구 번, 구 번. 오, 킷이 있는데, 여기?
어어어, 아이템 좀비.
어?
어, 나이스.
먹는 거 좋다 팔로. 진짜 먹는 거 무슨 배틀그라운드 줄 알았어. 방금 할아버지 뭐야, 방금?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방금 할아버지 무슨 배, 배그 했어요? 뭐 배가 왔어? 왜 이래? 엄청 빨라.
랄랄랄랄랄.
자, 대기 대기. 좋습니다. 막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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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왜 이렇게 안 맞는 거야? 나이스. 아, 왜 이렇게 안 터져, 탱크? 너무 지루한데, 이거. 아!
어?
어?
아, 쏘는데.
이걸 쏜다고, 이거를?
아, 쏘는, 쏘는데, 쏘는데.
이걸 쏜다고? 아, 우리 일 분 동안 헤어져요.
쏘는데. <laughs>
됐어요. 말 걸지 마세요.
왜?
그래?
일본?
어, 임마?
뚜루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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자, 대기 대기. 자, 왼쪽 아래. 왼쪽 아래인가요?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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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왼쪽, 왼쪽 아래인 것 같은데?
탱크, 예.
자, 아래습니다. 라이트 코스. 헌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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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터.
우와!
정말 어디 있는 거야?
짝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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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밑에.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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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아, 저기 개피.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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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또 내려가고, 또 내려가고, 또 내려가고, 또 내려가고.
저기 개피, 집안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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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어, 나이스.
아, 정말.
한 놈만 패, 한 번만, 한 명만.
손 많이 가네, 탱크.
밑에 밑에 또 탱크.
지금 한 마리 올라갔어요, 지금. 한 마리 올라갔어요, 등대. 올라갔어요. 한 마리 또 아래 있고, 한 마리 아래.
한 마리, 한 마리 더 있지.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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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올라간다. 저쪽 방 한 마리 더.
아, 오케이.
아, 정말. Nice, good job.
한 마리 까먹고, 하나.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어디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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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지르는데, 불 지르는데 있어요. 나왔다.
형 마음속, 형 마음속.
자, 제가 말, 제가 뭐, 제가 뭐, 제가 뭐, 제가 뒤에 볼게요.
형 마음속.
뭐? 내, 뭐? 내 마음속에 있다고?
마음속.
내 마음속에 탱크 있으면 안 돼요.
<laughs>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등대 올라간다.
컷, 컷,
Nice, good job.
나이스.
컷, 컷.
자, 다 스나 돼, 스나. 투입! 탈출이죠, 이제. 아, 이 어려운 맵 최후방어선도 이제 그냥 깨네요, 이제. 역시 선수분들 최고입니다.
뭐야, 여기 또 엠 육십 누가 먹었어?
일본어요.
저 안 먹었는데요?
일본어와 함께 하겠습니다.
아, 여기 있구나.
어,
자, 갈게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저 건드린 적 없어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자, 좋아요. 음. 제발 가족. 제발 가족. 쏘지 맙시다. 응? 항상 최후방어선은 우리가 전쟁 깬 적이 없어요, 진짜, 우리.
진짜 가족일까? 아니면 가족 같은 그런 걸까?
자, 가겠습니다. 어? 지금 방금 누가 한 발 쐈는데, 지금?
오.
누굽니까? 지금 누가, 누가 한 발 쐈는데?
좀비 쌌어요, 좀비.
자, 현재 여러분들은요, 자, 김카제와 함께합니다.
입구에 들어오는 좀비 쌌잖아요, 제가.
알겠습니다. 네, 저렇게 해서 팀 킬 시작되는 거죠.
아, 형이 했던 것처럼요.
자, 레포데와 개 같은 분들과 함께합니다.
<laughs>
자, 고릴님 또 우리한테 줘야 됩니다. 고마워해야 돼요. 또 도전과제 깨주잖아, 지금.
저거 해서 뭐합니까?
도전과제 깨면은 흡족한 상태로 이제 군대 들어가, 아예, 레포데 함께 하겠습니다.
야, 에이, 이씨.
자, 지금 시간 여러분들, 어, 여덟 시 이십구 분입니다.